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이 골프공 사실 엄청난 무기인데요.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제가 한번 직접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친구 브래드예요. 안녕 브래드. 그럼 이제 이 브래드한테 이 골프공으로 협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브래드, 골프공 보여? 으아! 뭐야, 골프공이잖아! 그래, 골프공이야. 어때? 아, 존나 무서워! 그럼 이걸 직접 브래드의 몸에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뭐 하는 거야? 미안해 브래드, 나도 어쩔 수가 없어. 안돼, 하지마! 으아! 여러분, 큰일 났어요. 브래드가 기절했어요. 브래드, 괜찮니? 브래드, 브래드. 네, 보다시피 이 골프공은 엄청난 무기입니다. 그래서 미국에서는 최근 총기 소지법을 골프공 소지법으로 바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